자, 이어서 개념 96번 한번 볼게. 자, 요건 또 어떤 유형인지 한번 이어서 보도록 하자. 자, 세 번째 유형입니다. 그죠? 자, 문제를 풀어보면서 갈게, 이것도. 자, 첫 번째 문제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두 점이 있는데, 자, A는 1,2, 그 다음에 B는 3,6. 자, 그리고 이거와 Y는 X 위의 점, 오케이. Y는 X 위의 자, 점 P가 있는데, 자, 문제에서 실질적으로 구하라고 한 건, 자, AP의 제곱하고, AP가 아니라, 그죠? AP의 제곱이야, 지금. AP의 제곱과, 자, BP의 제곱, 이 최소. 자, AP의 제곱 더하기 BP 제곱의 최소가 되는, 그죠? 최소가 되는 점 P의 좌표를 구하고 그 최소값도 한번 구해봐. 이런 얘기다. 그죠? 자, 한번 풀어보자. 일단 우리 뭐부터 건드려야 돼? 그죠? 정보가 드러나도록 설정해줘야 되겠지. Y는 X 위의 점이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점 P는 X와 Y가 같겠죠. X좌표를 만약 내가 A라고 놓는다면 Y도 뭐가 될 뿐이다? A가 될 뿐이다. 그래서 A, A가 된다. 이런 얘기겠죠. 자, A, A가 된다. 그러면 AP의 제곱 더하기 BP의 제곱도 우리 표현 한번 해볼까? AP의 제곱 루트. AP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니까 A-1의 제곱 더하기 A에서 2를 빼면 되겠죠? A-2의 제곱. 근데 문제에서 AP를 구하라고 하지 않았고 AP의 제곱을 구하라고 했거든. 그럼 이거는 없애버려야 되겠죠? 자, 여기서 다른 거야. 제곱이 되면서 루트가 사라졌죠. 그러니까 아까처럼 굳이 대칭성을 이용하지 않아도 돼버린 거야. 제곱 때문에 이제 루트가 더 이상 없으니까 연산이 가능하거든. 자, 그 다음 BP의 제곱은 그냥 써볼게. 어차피 제곱 때문에 루트 없어질 테니까 BP는 어떻게 된다? 블루색. A-3의 제곱 더하기 뭐가 된다? A-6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실제 전개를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a제곱 되고 마이너스 2a 되고 플러스 1 옆에 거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 플러스 요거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 플러스 요거 a제곱 마이너스 12a 플러스 36 이렇게 된다 이거죠. 이 녀석의 최소값 구하라 그랬거든.
그죠? 자, 정리 좀 할까? A 4개 있네요. A 4개 있으니까, A제곱 4개 있으니까 4A제곱 되고 요거 없애버렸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A. 그러면 마이너스 6A인가? 마이너스 6A에 다시 마이너스 6A니까 마이너스 12A, 다시 마이너스 12A. 그럼 마이너스 몇 A야? 24A. 자, 이렇게 되고 여기 1 있고 4 있고 9 있고 36 있네. 그럼 1하고 9 더하면 얼마야? 10이고 요거 14고. 그죠? 14 더하니까 얼마? 50 되겠다. 50. 그죠? 플러스 50 이퀄 0 이렇게 되겠네. 자, 4, 2로 좀 날릴까? 2로? 자, 2로 좀 날려보면 어떻게 되죠? 2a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12a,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 25. 이렇게 해서 0. 이런 구조가 되겠네요. 되겠어? 오케이. 자, 그러면 요걸 이제 인수분해를 해서 a 값만 구하면 우리는 p 값도 구할 수 있고, 그다음에 최소값도 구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인데, 그죠? 자, 우리는 어쨌든 이거의 a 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이거의 최소일 때의 a 값을 구하는 거니까 이차 함수의 최소값네, 결국. 인수분해도 할 필요가 없었네. 근을 구하는 게 아니니까 지금. 그죠? 그래서 요거 우리 어떻게 생겼어? 그렇지. 요렇게 아래로 볼록하게 생겼지. 아래로 볼록하게 생겼고, 자, 여기 우리 축의 방정식 이용해서 구하면 되잖아. 그죠? 마이너스 2a 분의 b 마이너스 12. 자, 이렇게 되겠지. 그럼 요거 플러스로 이렇게 바뀌고, 여기 4니까 약분해서 얼마? 아, 여기 3이구나. 이렇게. 아, 3이 되는 지점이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첫 번째 건 구했네요. 최소가 되는 점 P는 뭐? 3,3이 되겠죠. A 값을 찾았으니까. 자, 그랬을 때 이제 최소값만 찾으면 되니까 최소값은 3을 집어 넣기만 하면 되겠죠. 근데 여기다 집어넣으면 안 되겠지. 우리 아까 이거 2를 약분한 거니까 원래 값에서 요걸 만약 여기다 집어넣어서 구한다면 실수하지 말고 2배 해줘야 돼. 그죠? 자, 집어넣어보자. 3 집어넣으면 얼마야? 2 곱하기 3의 제곱 9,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얼마? 36, 그리고 여기다 플러스 25 이렇게 되겠다. 그죠? 이렇게 없어지면 마이너스 11이고 여기는 18이니까 이렇게 하면 얼마예요? 이렇게 7. 그래서 이렇게 생긴 2차 함수는 최소값이 7인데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얘가 아니라 사실 얘잖아. 우리 약분해서 이렇게 2씩 날린 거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원래 구하고자 하는 함수의 최소값은 7이 아니야 뭐가 되면 돼? 14가 되면 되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점 P의 좌표와 최소값까지 구해봤다. 자, 아까 우리 요 좀 전에 했던 95번 개념이랑 유형이 다르죠? 95번 개념은 어떻게 했었지? 루트를 해결할 수가 없었어. 써보니까. 식을 먼저 써봤잖아. 그죠? 식을 먼저 써보니까 루트, 우리 무리수 기호를 해석할 수가 없었단 말이야. 해결할 수가 없었단 말이야. 그래서 그걸 해결하려고 보니 뭐를 이용할 수밖에 없었다? 좌표 평면상에 좌표를 도입해서 대칭성을 이용할 수밖에 없었다. 근데 이 유형은 애초에 물어볼 때 제곱을 물어봤기 때문에 연산이 가능했었거든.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도 되고 사실. 그죠? 쌤은 그래프를 그렸지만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근데 가급적이면 우리는 기하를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우리 앞쪽에서 대수와 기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그래프를 자꾸만 활용해야 된다는 얘기를 쌤 자주 했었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쌤은 그래프를 이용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괜찮나요? 오케이. 자, 다음 문제도 한번 풀어보자. 다음 문제. 2번 문제는 뭔가 봤더니 점이 이번엔 3개나 나왔습니다. 그죠? 자, A가 마이너스 1,2. 자, 그 다음에 B가 4,6. 자, 그리고 C가 0,1. 자, 이 녀석하고 임의의 점 P. 자, 이번엔 조건이 없다. 그죠? 임의의 점 P x, y에 대해서 PA의 제곱 더하기 PB의 제곱 더하기 PC의 제곱 이렇게 해서 이 녀석의 최소값을 한번 구해보래. 자, 이렇게. 자, 3개짜리라서 뭔가 좀 더 복잡해 보일 것 같긴 한데, 자, 한번 해보지 뭐. 자, PA의 제곱부터 갑시다. PA의 제곱은, 자, PA의 제곱은 여기 x, y부터 가는 거니까 이렇게 가죠. 루트는 이제 안 써도 되겠지? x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의 루트를 씌운 게 원래 PA인데 그 녀석을 제곱해서 쓸 필요가 없어졌다. 그쵸? 자, 그 다음 PB의 제곱. 자, PB의 제곱은 어떻게 된다? x 마이너스 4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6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PC의 제곱. 자, PC의 제곱은 자, 여기서 요거 간 거니까 그냥 x제곱 되겠네요. 그죠? 0이니까 그 다음에 얼마다? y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가겠죠. 자, 문제에서는요, 이거 세 개를 다 어떻게 하라 그랬다고? 이거 세 개를 모두 더하라고 했다고. 그런 얘기구만. 그럼 이거 얘들아, 요 왼쪽 건 아까 어땠어? X좌표랑 Y좌표랑 같다 보니까 요게 A로 싹 정리가 됐었죠. 그래서 A에 대한 함수. 근데 얘는 X도 있고 Y도 있으니까 X에 대해서 2차식이 하나 나오고 Y에 대해서 2차식이 하나 나와서 2차 함수의 모양 두 개가 나오는, 그죠? 그런 형색, 그런 모양이 되겠네. 그죠? 자, 정리 한번 해볼게. 정리 바로 해볼게. 여기 x제곱, 자, 플러스 2x 플러스 1 이렇게 있고, 요거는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 이렇게 있을 거고, 그 다음에 x제곱 이렇게 있겠다. 자, y도 적어놓고 할게. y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그 다음 밑에 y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36.
자, 그 다음에 요거는 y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다 이거죠. 어차피 여기 있는 여섯 녀석을 모두 다 더해서 쓸 거예요. 그렇죠? 자, 요거부터 더해서 쓸게요. 요거부터 더해서 쓰면 3x의 세제곱, 3x의 제곱, 그 다음에 얼마? 마이너스 6x 이렇게 더해서 플러스 17 이렇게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이쪽 플러스 이쪽은 y도 역시 3개 있네. 3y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2까지니까 마이너스 18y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4, 36, 40 더하면 41 플러스 얼마? 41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이 녀석의 지금 최소값 구하는 거니까 우리 2차식이 두 개 두 개 있으니 요거 따로 완전제곱식 하고 요거 따로 완전제곱식 해도 되겠죠. 괜찮죠? 완전제곱식 해도 되고 쌤은 뭐 한다? 함수 그리겠다. 자, 요것도 2차 함수의 모양일 거고 요것도 2차 함수의 모양일 거니까 이 녀석의 최소값 구하고 이 녀석의 최소값 구해서 더하면 당연히 최소값이 되겠지. 되겠지, 그죠? 자, 여기 좌표 어떻게 구한다 그랬죠? 여기 좌표? 저 마이너스 2a 분의 b 마이너스 6. 요거 이렇게 없어지면 약분돼서 얼마다? 1이네, 1. 아, 여기가 1일 때다. 자, 요 녀석도 최소가 언제인지 한번 찾아보자. 자, 마이너스 2a 분의 b 마이너스 18. 그래서 플러스로 바뀌고 약분돼서 3 이렇게 되겠죠. 넌 3일 때구나. 그럼 1일 때 최소값 따로 구해주고 3일 때 최소값 따로 구해서 더하면 되겠네요. 그죠? 1 집어넣어볼까? 1 집어넣으면 얼마? 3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되고요. 그 다음에 17 되고요. 이렇게 해서 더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마이너스 3이고 이렇게 하시면 14 이렇게 들어오겠지? 괜찮아. 얘 가자, 얘. 얘는 어떻게 돼요? 3 집어넣으면 9가 되고 9, 3, 27 될 거고 여기다 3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여기다 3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50, 네, 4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얼마? 플러스 41 이렇게 된다 이거죠. 자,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27이야. 그죠? 마이너스 27이에요. 그럼 얼마 되는 거야? 3 되고 10 되니까 이렇게 되겠다. 그죠? 똑같네. 이쪽도 14고 공교롭게도 이쪽도 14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최소값, 다 더한 거니까 최소값은 28이 된다고 찾아주면 되겠죠. 됐어? 얘들아, 근데 사실 문제를 풀고 나서 보면 아까 95번이랑 96번 개념을 이렇게 비교해보면 96번이 오히려 속편하지. 그냥 계산만 하면 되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는 시험 문제에서는요, 얘보다는 95번이 훨씬 더 잘 나와. 물론 다 나올 수는 있는데 95번 문제가 나중에도 활용도가 더 높고 모의고사에서도 나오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건 그냥 단순 계산이기 때문에 좀 우리가 이 과정을 배울 때는 배우지만 앞으로 나아가서는 뭐 계속 반복돼서 우리를 따라다닐 정도의 유형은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오케이. 자, 이렇게 정리해 두시고 우린 또 다음 개념 넘어가 보도록 할게.